대박나는 띠, 남녀, 월생으로 나눠봤어. 이제 경자년 하반기에 금전으로 투자수가 좋다, 횡재수가 좋다, 이렇게 금전운이 대박나는 거지.
네.
이런 분들의 띠와 태어난 연도로 남녀로 호명을 지어봤습니다.
네.
이제 먼저 제일 첫 번째 63살이신 분들이에요.
네. 오, 네.
무술생의 5월생 남자분들 아주 좋아요. 근데 이분들이 뭐가 좋으냐면은 이제 이분들은 이런 거야.
오,
금전적으로 투자운이 좋다, 횡재수가 있다는 거는 몰랐던 조상 땅이 뭐 갑자기 발현된다거나 주인 없는 땅이 나에게 온다든지 선산 문중이 개발이 된다든지 예를 들면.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5월생의 남자분 63살 분들 희망찬 하반기가 되겠습니다.
음, 네.
그 다음 이제 62살 기해생 돼지띠 분들이에요.
어,
8월이시고 12월이신 여자분들, 여성분들이 대박의 기운이 있다.
아, 네.
이분들은 어떤 형국이냐 하면은 길을 가는데 그냥 금한덩이가 보이는겨.
음. 어, 횡재라고 하나요?
그래서 저는 횡재에서 저는 좀 복권 투자 조심스럽게 권해봅니다.
<laughs>
네, 다음은 59세이신 임인생 범띠 여러분들이에요.
음,
이제 이분들은 고난도 많고 풍파도 많지만 그렇다고 초반에는 안 좋았으나 후반에 참 좋거든요. 이분들은 3월생 남자분이시고 좋고요. 9월생 여자분들이 좋습니다. 이런 분들은 재산이 늘어나는 격이야. 하반기에.
어,
재산이 늘어난다는 거는 내 사업 실적이 오른다, 나의 배당금이 오른다. 예를 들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배당금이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59세 3월에 남자분, 9월에 여자분 되시겠습니다. 다음 이제 57세 용띠 갑진생 분들이신데요. 이분은 2월생 여성분들.
네.
이분들은 어떤 부분이 좋냐면 57세 여성 2월생 분들은 안 팔리던 묶인 부동산이 팔려. 그것도 내가 원하던 가격보다 웃돌아서 팔리는 매도 운이 상승이에요. 굉장히.
아,
그래서 내 집이 이제 묶였던 집이 팔리면은 목돈이 들어오잖아.
네. 그쵸.
그래서 그것도 횡재라면 횡재 아니겠어요? 다음은 이제 53살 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인데요. 6월생의 여성분들이 참 좋습니다.
네.
유산상속, 재산분배.
음, 네.
결국 이제 부모나 친지로부터 나에게 내려오는 선친으로부터 오는 이제 금전의 운이 뚜렷하다. 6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여러분들 한번 53살 분들 기대를 가져봅니다.
네.
다음에 이제 50살이 되신 신해생의 돼지띠 여러분 중에는 11월생의 남자분 또 12월생의 여자분들이 대박이 있다고 하시는데 이게 크지는 않아.
음, 어, 네. 어, 네.
크지는 않지만 이제 이분들은 뭐냐면은 내가 그동안 미뤄왔던 받지 못했던 금전이 이제 들어오는 격이야.
아, 네.
예를 들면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미수금이 들어온다.
음,
회수가 된다. 돈이 돌아 들어온다 그러셨거든요.
오,
11월 남자분들, 12월 여자분들 횡재수가 있겠고, 다음은 46 되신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11월에 태어나신 남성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주식 투자에 있어서 성공이 있어요. 요번 하반기에 호가가 있을 것이다.
음,
또는 주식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보셔라.
오, 네.
너무 좋아요. 토끼띠 46, 11월생 남자분들.
네. 음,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이 카테고리는 대운이 열렸다는 그런 뜻으로 볼 수도 있어요.
네.
이 하반기에.
아,
다음에 37살의 갑자생의 이제 쥐띠 여러분들입니다. 2월, 3월 남성분들이시고 1월 달에 여성분들이십니다.
음, 네.
이분들도 금전 투자운이 좋다. 장기 수익이 아니라 단기 수익이야. 이 하반기에 이제 부동산의 운이 좋은 거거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이 이제 장기로 투자하지 마시고 단기 투자.
아, 네. 네.
이제 매수하시고 매도하실 때 기간의 틈을 짧게 하셔서 그거에 대한 투자의 수익이 있을 것이다.
음,
이렇게 예견이 되고요.
네.
다음은 33살 되신 무진생 여러분들입니다. 이제 용띠 여러분들이신데 이분들이 사주가 높고 팔자가 가파르다 그래.
네.
좋다면 좋고 나쁘다면 나쁘다. 호불호가 갈리는 사주팔자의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네.
8월생, 10월생 남성분들, 또 10월생 여성분들, 이분들도 투자, 사업, 횡재, 금전 굉장히 좋다.
네.
이분들은 특히 동업일 때도 괜찮아요. 누구랑 동업하는지도 중요하겠지만은 대체적으로 누구랑 같이 도모했을 적에 더 에너지가 상승되는 게 있어.
네. 네.
나의 운이 굉장히 강성하시단 말이야. 금전이 굉장히 크게 들어온다는 거야, 이분들.
음,
그래서 이분들 요번 하반기에 또 기대를 해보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는 27살이십니다. 이제 갑술생 개띠에 7월, 9월, 11월 남성분들, 9월 여성분들이 투자수, 횡재수가 좋다.
네. 오,
하반기에. 그러니까 지금까지 호명해드린 이 나이띠와 그 월에 태어나신 연주와 월주를 기준으로 본 거예요.
네. 네. 네.
이분들은 이번 하반기에 금전으로 한번 기대심을 가져봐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항상 대박, 대운, 횡재 이런 거에만 관심이 높으시잖아요.
그쵸. 음, 맞아요.
근데 호사다마라고 했어. 좋은 일도 중요하지만 마가 끼고 사가 끼는 것도 잘 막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각 달마다 수가 눕는 날이 있어.
맞아요. 네. 각 달마다.
30일 중에 한 20날 정도는 편안한데 한 열흘 상간이 눕는 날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날을 한번 제가 신중하게 한번 잘 추려봤습니다.
네.
이 양력 기준이에요, 여러분. 음력으로 해드리면 너무 헷갈리셔. 9월달 양력의 흉수입니다. 횡수이기도 하고요. 잘 조심해야 되는 날짜이기도 합니다. 택이라고는 좀 다른 얘기예요. 이 날짜에 뭐 이사가 안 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네.
결혼이 안 된다가 아니라 이 날짜는 모든 게 좀 불길하게 작용하니까 차 조심도 하고 길 조심도 하고 사람 조심도 하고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네.
9월 달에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날짜 호명합니다.
네.
양력 9월.